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캬입니다. 오늘은 플스 12월 PS Plus 스페셜 및 디럭스 카탈로그 추가 게임 소식을 빠르게 정리해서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우, 개인적으로 이번 달은 역시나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런 느낌이라 그런지 게임들이 상당히 쏠쏠합니다. 저는 정가 주고 해도 꽤 재밌게 했던 타이틀들이 많이 들어와 버리는군요. 아, 그리고 마지막에는 12월에 이제 곧 만료를 앞두고 있는 만료 게임 소식도 함께 넣어두었으니 혹시 저번 영상 못 보신 분들은 함께 끝까지 달려주셔도 좋겠습니다. 이미 보신 분들은 패스. 자, 그럼 오늘도 신나고 즐겁게 달려가 보자고요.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입니다. 사실 꽤 재밌는 게임이지만 게임사가 게임을 유기해버리면서 참 뭐랄까 안타까움만을 남긴 그런 타이틀이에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멀티가 결국엔 엔드 컨텐츠가 되는 게임인데 서버에 사람도 많이 없고 해가지고 아쉬웠는데 그래도 이렇게 카탈로그에 등록되면 또 사람들이 몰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액션 게임인데요. 게임 방식은 몬스터 헌터랑 비슷합니다. 베이스 캠프가 있고 그 베이스에서 이런저런 세팅을 한 후 각자 수주받은 퀘스트로 진행하며 다른 유저들과 함께 사냥을 하거나 아니면 혼자서 솔로 플레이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서 파밍하고 장비 맞추고 더 강력한 몬스터 잡고 멀티플레이에서 최고 점수 뽑기 위해 열심히 딜하고 서포트하고 하면서 플레이하게 되는 뭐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싱글 플레이로 하게 되면 나머지 유저들의 자리는 AI들이 차지하는데 뭐 그렇게도 재밌긴 하지만 사실 결국은 다른 유저들과 함께 레이드하는 게 꿀잼이긴 해요. 어쨌든 카탈로그 등록되면 한 번씩 해보기 딱 좋은 타이틀입니다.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는 12월 16일 PS Plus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플래닛 코스터 2입니다. 플래닛 코스터 1편은 진짜 너무 재밌어 보여서 뭣도 모르고 바로 구매했다가 이런 거 꾸미고 경영하고 이런 게임 스타일이 저랑은 너무 안 맞아가지고 결국 좀 하다가 제대로 해보기도 전에 접었던 기억이 나는군요. 꽤 비싸게 주고 샀는데 결국 이런 게임은 각자 스타일에 잘 맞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놀이공원을 직접 내 손으로 만들고 경영하고 운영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던 환상과 꿈을 직접 구상해서 개쩌는 나만의 놀이공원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1편과 비교해서 그래픽이 훨씬 좋아진 편이며 거기다가 워터파크 및 워터슬라이드 등을 꾸밀 수가 있는 워터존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어요. 일단 카탈로그에는 일반판만 올라와 있긴 한데 이걸로 가볍게 즐겨보다가 취향에 맞는다, 더욱 다양한 꾸미기 용품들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추후에 그냥 본편까지 싹 다 포함해가지고 상위 에디션으로 할인 때 구매하시면 될 듯합니다. 플래닛 코스터2는 12월 16일 PS Plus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캣퀘스트 3입니다. 귀여운 고양이 용사의 대모험을 그리는 캣퀘스트 시리즈 3편인데요. 이게 진짜 좀 너무 아기자기해 보여가지고 애기용 게임이 아닐까 싶지만 일단 해보세요. 개꿀잼입니다. 2편도 꿀잼이고 3편도 꿀이에요. 물론 막 엄청 어렵진 않지만 나름대로 던전 공략하다 보면 꽤 죽기도 하고 나름대로 이런저런 컨트롤도 해나가면서 싸워야 돼가지고 은근히 재밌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게임은 싱글 플레이로도 재밌게 할 수가 있지만 로컬 멀티도 지원해주기에 함께할 사람이 있다면 같이 이 모험을 즐겨보셔도 재밌을 거예요. 아, 특히나 캣퀘스트 3편에서는 해적이 주인공인 게임으로 시리즈 사상 최초로 나만의 배를 구축하고 꾸며서 항해하면서 적들과의 해상전도 펼쳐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1, 2편보다 좀 더 심플해진 공격 콤보랑 무기 변환 같은 편의성을 도입해 시리즈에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다들 재밌게 즐길 수가 있겠네요. 캣 퀘스트 3는 12월 16일 PS Plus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I gotta get me one of those.
자, 다음 게임 레고 호라이즌 어드벤처입니다. 윙? 이거는 PS Plus 에센셜 게임 아닌가요? 하고 궁금증을 자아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이거 12월 PS Plus 에센셜 혜택인 월간 게임으로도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카탈로그 게임으로 또 등록이 돼요. 일단 그런 에센셜이랑 스페셜 카탈로그 차이가 뭐냐, 이거를 살짝 설명드리면 에센셜 월간 게임은 12월 2일부터 1월 5일까지 한 달간 PS Plus 에센셜 이상 가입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다운받을 수가 있는 뭐 그런 혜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기간 내에 다운 또는 라이브러리에 넣어두시면 추후에 언제든지 PS Plus 구독 중이라면 다운받아가지고 즐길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PS Plus 구독이 해지 중이면 다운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카탈로그는 뭐냐, 이거는 PS Plus 스페셜 이상 구독하신 분들 대상으로 자유롭게 게임을 이용할 수가 있는 카탈로그입니다. 단 이 카탈로그 혜택은 언제까지 이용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지만 다운받거나 라이브러리에 추가해두더라도 추후에 게임이 카탈로그에서 만료가 되어버리면 PS Plus 구독자분들도 더 이상 이용이 불가능하다는 건 참고를 부탁해요. 어쨌든 주저리주저리 말이 길었는데요. 레고 호라이즌은 제목 그대로 호라이즌 세계관을 레고로 꾸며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물론 이제 플레이 타임이나 컨텐츠가 부족한 게 아쉽지만 나름대로 캐릭터도 귀엽고 아기자기하게 싸우는 전투의 맛도 꽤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니까요. 한 번씩 즐겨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월간 게임으로 지금 올라와 있으니까 무조건 라이브러리로 넣어두시길 바래요. 레고 호라이즌 어드벤처는 12월 16일 PS Plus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스케이트 스토리입니다. 참고로 이 게임은 12월 9일 바로 얼마 전에 스페셜 카탈로그의 출시와 동시에 day one으로 등록된 게임인데요. 평가가 상당히 좋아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let's get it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유리와 고통으로 만들어진 지하세계의 마귀가 되어 게임을 플레이하시게 됩니다. 그곳의 악마는 여러분에게 스케이트를 하나 주며 거래를 제안하는데요. 이 스케이트를 타고 달려가가지고 그것을 삼키면 자유를 주겠다는 믿을 수가 없는 거래를 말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 스케이트를 타고 ollie, kickflip, grind라며 9개의 준비된 underworld를 여행해 나가시게 되는데요. 빠르게 스케이트를 타고 악마를 쓰러뜨리고 고통받는 영혼들을 구해내면 되는 뭐 그런 이야기를 따라 나가시게 됩니다. 더욱더 멋진 스케이트보드의 코스튬과 기술을 위해서 플레이하면서 모아둔 영혼들을 팔아주시면 돼요. 일단 컨셉, 비주얼, 그래픽 다 되게 신선해서 저도 바로 다운받고 즐겨봐야겠습니다. 스케이트 스토리는 12월 9일 PS Plus 스페셜 카탈로그에 지금 이미 추가가 되어 있어요. 다음 게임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입니다. 와우, 이거 진짜 리얼 개꿀이네요. 저 나름대로는 정말 정말 너무 재밌게 했던 게임이라 꼭 해보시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호불호가 좀 있는데 일단 삼국지 배경에다가 액션 스피디하고 그리고 패링과 회피, 거기다가 화려한 스킬들 쏟아부으면서 싸우는 액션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정말 재밌게 했던 게임이에요. 다만 이 게임은 소울라이크 게임입니다. 난이도는 꽤 높은 편인데요. 그래도 DLC를 제외하고 본편 기준으로 맞추면 여타 소울류와 비교해봤을 때 그닥 어려운 편까지는 아니라서 좀 가볍게 시작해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일단 전투 방식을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전투는 패링이 기본인데 적들 공격 들어오는 거 패링 쳐내고 우리 공격 타이밍 오면 공격 퍼붓고 뭐 이런 식으로 싸워 나가게 되는데요. 단 와룡은 적들의 스태미나를 크게 깎을 수가 있는 타이밍이 있는데 바로 적들이 강한 공격을 해오는 타이밍입니다. 강한 공격을 해오기 직전에 빨간색으로 번쩍 빛나게 되는데 해당 공격을 패링 쳐내면 적들의 스태미나가 크게 깎이게 되고 그런 식으로 몇 번 싸우다 보면 적들 기록이 오고 그 타이밍에 큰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어요. 이게 은근히 막 엄청 어렵지 않지만 성공했을 때 그 쾌락이 좋아가지고 굉장히 중독되는 맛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본편 재밌게 끝내셨다면 아마 추가 DLC 3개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을 텐데요. 일단 DLC는 따로 구매하지 말고 추후에 컴플리트판 할인 들어가면 그냥 그걸로 구매해가지고 본편 플러스 DLC 싹 다 보유하시면 됩니다. 아, 주의하셔야 할 점, DLC 난이도는 개 작살나기 어렵습니다. 분노로 머리가 터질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주의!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는 12월 16일 PS Plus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에요.
I cannot understand.
다음 게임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입니다. 오케이 맨, 진짜 저도 출시가 되자마자 바로 구매해서 했지만 처음에 리얼 실망했고 욕도 진짜 많이 했고 이게 무슨 똥게임이냐고 정말 정말 돈 아깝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근데 이게 또 하다 보니까 중독되는 덕맛이 있어서 어느덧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 있어가지고 허허 꽤 재밌었네 하면서 당황하게 됐던 기억이 납니다. 일단 간만에 근본의 암살 장르로 돌아온 미라지다 보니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요. 사실 게임성 그 자체는 허접합니다. 파쿠르 모션부터 암살이라는 게 뭐 별로 큰 의미 없는 게임 구성, 스토리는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보스전도 별로고 뭐 일단 완성도는 굉장히 떨어지는 게임이 맞아요. 근데 일단 바그다드 예쁘게 꾸며놓은 그래픽 좋았고 무엇보다 게임이 좀 되게 쉽다고 해야 하나, 분명 암살 게임인데 그냥 애들 싹 다 모아다가 무쌍 찍고 다니는 재미가 훌륭합니다. 암살하고 다니다 걸려도 상관없어요. 왜냐? 그냥 다 죽여버리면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별 생각 없이 퀘스트하고 다니다 보니 생각보다 중독이 되더라고요. 특히나 이렇게 카탈로그 들어오면 그냥 다운받아가지고 즐겨보기에 가장 좋은 게임 중 하나인 만큼 이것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뭐 그냥 일반판이면 충분하니까 카탈로그에서 끝내버리자고요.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는 12월 16일 PS Plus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To win the Pup Cup, race around 13 treat-filled tracks with up to 4 friends or together as a family.
다음 게임 퍼피 구조대 그랑프리입니다. 퍼피 구조대 강아지들과 함께 신나는 속도 경쟁을 즐기는 레이싱 게임인데요. 강아지 컷 모드를 통해 싱글 플레이를 즐길 수도 있으며 최대 4명이서 함께 로컬 멀티플레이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Play as your favorite pups like Chase, Marshall, Sky, Ryder, and Rex from Dino Rescue.
그냥 이제 아이들과 함께 한 번씩 다운받고 부담없이 즐기기 괜찮은 게임, 그 정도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Collect paw badges to unlock pup-tastic powers and reach first place.
퍼피 구조대 그랑프리는 12월 16일 PS Plus 스페셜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입니다.
Treat your little ones to non-stop fun with their Paw Patrol pals.
자, 다음 게임, 이번 게임은 스페셜 이상 혜택이 아닌 디럭스 이상 혜택인 클래식 카탈로그 게임인데요. 바로 소울칼리버 3입니다. 소칼 네 번째 작품으로 시리즈 10주년 기념판인데요. 처음에는 플스2판으로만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소칼 시리즈는 거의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요건 딱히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나름대로 소칼도 명작 시리즈 중 하나이기에 클래식한 격투게임의 맛을 보고 싶다면 다운받고 달려가! 소울칼리버 3는 12월 16일 PS Plus 디럭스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PS Plus 12월 스페셜 디럭스 카탈로그 게임들을 총 정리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와룡, 어크 미라지, 그랑블루 리링크, 캣퀘스트 요거 4개는 다운받고 한번 즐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12월 만료 게임 소식도 함께 전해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달려가 주시길 바래요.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배틀필드 2042입니다. 25년 6월에 등록되었던 게임인데 6개월 만에 바로 카탈로그에서 제외가 되어버리는군요. 근데 뭐 사실 개인적으로 크게 아쉽다는 생각은 아닙니다. 출시 전만 해도 굉장한 기대감에 부풀어 오르면서 트레일러만 봐도 소름 돋을 정도로 꿀잼일 것 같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게임인데 막상 출시가 되고 보니 이건 뭐 엄청난 실망감에 말문이 턱 막혀버렸던 게임이에요. 캠페인 모드가 없는 멀티플레이 기반의 게임으로 최대 128명의 유저가 함께 전장으로 뛰어들어서 굉장한 난타전을 펼칠 것으로 기대가 되었고, 거기다가 cross play를 지원해줌에 따라 더욱 다양한 유저들과 장벽 없이 만나가지고 즐길 수 있다는 건 역시 큰 기대 포인트였습니다만, 문제가 가격이 엄청 비쌌던 것에 비해 컨텐츠가 부실하고 좋지 못한 최적화, 안타까운 서버 관리 등등으로 인해서 시작과 동시에 큰 악평을 받았던 게임이에요. 거기다가 캠페인 모드가 없는 덕분에 저처럼 멀티는 부담이라 스토리만 즐기고 싶은 분들은 딱히 시작할 생각조차도 들지 않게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뭐 추후 패치들로 많이 괜찮아졌다고 하는데 뭐 지금 굳이 시간 내가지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배틀필드 2042는 12월 16일 만료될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GTA3입니다. 이것도 6월에 등록되었던 게임인데 6개월 만에 빠지는군요. 사실 락스타 게임들은 넣었다 뺐다를 거의 6개월 주기로다가 Let's get it 하기 때문에 이거 뭐 또 나중에 들어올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다음번에는 이미 넣었다 빠졌던 바이스 시티 또는 산 안드레아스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그냥 트릴로지로 한방에 3개 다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군요. 아무튼 GTA 3편 리마스터 타이틀로 새로운 광원 효과와 환경 요소, 고해상도 텍스처, 렌더링 거리 향상, 조작감 개선 등등 다양한 업데이트를 통해 출시를 하였습니다만 뭐 다들 아시다시피 GTA 트릴로지 자체가 엄청난 기대감에 비해 거지 같은 버그들과 게임성으로 악평 폭탄을 맞고 말았어요. 다만 좀 찾아보니까 24년 11월 패치 이후로 지금은 그래도 상당 부분이 픽스되어서 그나마 게임을 할만하다고 하니까 이 점은 참고해주면 좋겠습니다. GTA 3편 자체는 워낙 명작이었기에 원작에 대한 추억 없어도 뭐 한 번쯤 지금쯤 다운받아가지고 Let's get it 해보셔도 좋아요. 그리고 카탈로그에 있을 때 하면 딱 좋은 게임이기도 합니다. GTA 3는 12월 16일 만료될 예정이에요.
Attack vector.
자, 다음 게임 아케이드 파라다이스 VR입니다. VR 게임인데요. 요건 스페셜 카탈로그는 아닌 디럭스 카탈로그에서 만료가 된다는 건 참고를 부탁해요. 아케이드 파라다이스가 VR도 있고 그냥 버전도 있는데 이번에 빠지는 건 VR 버전입니다. 어쨌든 오락실 사장님이 되어보는 게임 아케이드 파라다이스의 VR2 버전인데요. 여러분이 직접 VR 헤드셋을 끼고 오락실 세상으로 들어가서 몸으로 움직이면서 오락실을 꾸며나갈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당 세상 속에서 오락실 의자에 앉아서 직접 오락실 게임을 해볼 수가 있는데 VR 버전에서는 VR 전용 오락기 12개까지 따로 준비되었기에 해당 게임들도 다 즐겨볼 수가 있다고 하는군요. 아케이드 파라다이스 VR은 12월 16일 만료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소닉 프론티어입니다. 이번 라인업에서 가장 아쉬운 게임인데요. 이거 리얼 꿀잼이라 꼭 해보시는 걸 강추드립니다. 광활한 오픈 월드로 돌아온 소닉 시리즈 중 하나인데요. 오픈 월드와 소닉의 만남이 뭔가 어색하지 않을까 싶지만 그래픽 좋았고 그 속에서 맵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퀘스트 수행하고 곳곳에 존재하는 몬스터들과 전투를 펼치고 때로는 다양한 퍼즐도 해결하며 자유롭게 모험을 떠날 수 있는 점이 좋았던 게임입니다. 특히나 보스전 자체도 다양한 기믹들로 구성되었고 보스들 모델링 그리고 연출들까지도 화려한 편이라서 보스전만큼은 정말 강력하게 기억에 남아있어요. 특히나 노멀 플스5에서도 성능 모드 기준으로는 나름대로 60프레임을 잘 유지해주는 편이라서 프레임에 좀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 성능 모드로 바꾸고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오픈 월드에 놓여진 소닉을 처음에 컨트롤할 때 뭔가 좀 어색한 느낌이기도 하지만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스킬도 배우고 싸워나가고 퍼즐들 해결해 나가다 보면 금방 적응되니까 꼭 해보시길 추천드리는 게임이에요. 소닉 프론티어는 12월 16일 만료될 예정입니다.
You can help me and forever. Immediately.
자, 다음 게임은 스타워즈 테일즈 프롬 더 갤럭시 엣지 개선판입니다. 이 게임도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아케이드 파라다이스와 마찬가지로 VR 게임인데요. 스페셜이 아닌 디럭스에서 만료가 되는 게임이라는 건 참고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바투의 불시착한 드로이드 수리 기술자가 되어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고 앞에서 깝죽거리는 적들과 전투도 펼치며 이 아름다운 스타워즈 세상에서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시게 되는데요. 다만 이게 본편 자체도 좀 지루한 편이라서 갑갑한데 그래도 DLC인 라스트 콜로 넘어가면 확실히 재밌어지니까 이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참고로 개선판에는 DLC도 포함되었으니까 스타워즈 세계관의 VR 게임에 흥미가 생겼다면 만료 전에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좋겠어요. 스타워즈 테일즈 프롬 더 갤럭시 엣지 개선판은 12월 16일 만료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파이어 파이팅 시뮬레이터 더 스쿼드입니다. 제목처럼 소방관이 되어 직접 이 두렵고도 두려운 큰 불길들과의 사투를 느껴볼 수가 있는 게임인데요. 여러분은 미국 대도시의 소방대원으로서 화재를 근거리에서 직접 진압하는 일을 경험해볼 수가 있는 게임입니다. 불을 끄기 위해 현장으로 침투하는 건 혼자가 아닌 3명의 팀 단위로 움직이는데요. 여기서 함께 움직이는 대원들은 혼자서 플레이할 경우에 AI가 대처하지만 협력 멀티플레이 모드로 시작하면 다른 유저들과 함께 화재 진압 현장으로 침투할 수도 있습니다. 화재 경보기가 울린 그 순간부터 바로 장화를 신고 빠르게 소방차에 시동을 걸고 화재 현장으로 도착해 위험에 빠진 시민들을 구출해보고 싶다면 만료 전에 한번 플레이해보셔도 좋겠어요. 파이어 파이팅 시뮬레이터 더 스쿼드는 12월 16일 만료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스타트렉 브릿지 크루입니다. 이건 VR2는 아니고 VR1 게임인데요. 이건 디럭스 카탈로그는 아니고 스페셜 카탈로그에 포함되었다는 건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USS 이지스의 핵심 승무원이 되어 트렌치로 알려진 미지의 우주 섹터로 모험을 떠나 막대한 피해를 입은 벌칸인들이 살 수가 있는 새로운 행성을 찾는 임무를 맡게 되는데요. 싱글 플레이도 가능하지만 최대 4명이서 함께 플레이하는 협동 플레이가 이 게임의 진짜 매력이라고 합니다. 근데 일단 저는 VR1이 없기에 일단은 패스. 스타트렉 브릿지 크루는 12월 16일 만료될 예정이에요.
Every man has his demons.
다음 게임 11 to 11 Memories Retold입니다. 1차 세계대전을 모티브로 하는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I did what any father would do.
어떤 전쟁의 배경인 만큼 액션적인 부분도 있을 것 같지만 사실 그렇다기보단 그냥 잔잔하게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다양한 선택지를 골라가면 되는 뭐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And I would make the same choices again.
주인공은 유럽 서부 전선에 참전하기 위해 캐나다를 떠난 한 젊은 사진작가와 아들이 전장에서 실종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한 독일인 기술자 두 명인데요. 그 둘이 어떻게 자신의 인간성을 지켜가며 가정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는지 그들의 삶 속의 이야기를 직접 따라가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스토리가 굉장히 훌륭해가지고 재밌다고 하는데 문제는 한국어 지원이 되지 않아요. 근데 찾아보니까 영어 자체가 엄청 고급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아니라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점은 참고.
I just did what we all did.
11 to 11 Memories Retold는 12월 16일 만료될 예정이에요.
I followed orders.
Frey's combat spells make quick work of low-level enemies.
다음 게임 포스포큰입니다. 엄청난 기대와 별개로 상당히 큰 아쉬움을 남겼던 게임 중 하나인데 뭐 솔직하게 그닥 갓게임은 아니에요.
And her magic-enhanced parkour abilities turn this inhospitable land into her personal playground.
근데 엔딩은 봤습니다. 스토리라던가 최적화라던가 컨텐츠 부족함이라던가 여러 면에서 큰 아쉬움을 남기는 게임이긴 한데 다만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았던 건 전투. 뭐 타격감은 없지만 빠르게 마법 체인지해 나가면서 회피하면서 스피디하게 싸우는 전투가 무질성으로 플레이하기에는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Treasure chests dot the landscapes and contain items used for crafting or trading with vendors back in Sakhal.
뭐 그렇다고 전투가 엄청 잘 만들어졌다 이런 말은 아니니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않기를 바래요. 그냥 할만하다 이 정도입니다. 그렇게 카탈로그에 있을 때 그냥 딱 이럴 때 엔딩 찍어보기에 가장 훌륭한 타이틀입니다.
Mana is earned by leveling up, but it can also be found in glowing pools around Atlus.
플레이 타임도 길지 않고요. 근데 진짜 마법 쓰면서 싸우는 순수 전투 나쁘지 않아서 좀 더 큰 아쉬움이 남는 게임이긴 합니다.
Collecting enough mana allows Frey to unlock new spells.
포스포큰은 12월 16일 만료될 예정이에요.